음, 예지 안녕. 어, 언니 좀 피곤해 보인다고? <laughs> 아, 오늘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 새 업무 받아가지고 인수인계도 좀 받고, 아, 내일 종업식도 있어가지고 뭐 준비하는 것 좀 보고 그랬지. 아, 언니 업무 뭐 맡았냐고? 아, 근데 그거는 내가 지금 너한테 말해줘도 너가 이해를 못할 거야. <laughs> 다음에 언니가 학교에 업무 뭐 있는지 좀 알려줄게. <laughs> 사실 벌써부터 안 알아도 되는데. 어, 그러고 보니까 우리 예지도 곧 졸업식이네. 아, 졸업 완전 축하해. 아, 이제 곧 교대 입학이 코앞에 다가왔네. 나는 예지가 진짜 대학생활 하는 동안 진짜 다양한 경험 많이 쌓고, 네가 좋아하는 게 뭔지 찾아낼 수 있는 그런 시간을 보냈으면 좋겠어. 음, 그게 정말 대학생활 할 때 정말 필요한 것 같아. 교사는 꼭 그 학교랑 관련된 경험 말고 진짜 다양한 경험을 갖고 있는 게 교사 일을 하는데 진짜 많은 도움이 돼. 일단 삶 속에서 내가 경험하면서 익힌 것들을 아이들에게 전달해 줄 때 훨씬 더 생생하고, 그래서 나는 방학 때 교사가 여러 나라도 가보고 여러 가지 못 해봤던 일들도 하면서 계속 다양한 경험을 쌓는 것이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 근데 이거를 안 좋게만 보는 게 너무 안타까워. 아이들한테 더 생생한 경험들을 알려주려면 교사가 진짜 경험 많이 해야 되거든. 그리고 다양한 경험을 쌓았을 때 진짜 좋은 게 뭐냐면, 우리가 사실 교대 가면은 사람 수도 좀 적고 되게 비슷한 거 배우니까 좀 이렇게 우물 속 개구리처럼 되기 쉽단 말이야. 근데 다양한 외부 경험들도 하면서 많은 사람들 만나고 하면 사람들에 대한 이해의 폭이 넓어지지, 시야가 넓어지고. 우리 아이들은 다 다른 가정에서 오잖아. 어, 내가 사는 방식과 다르게 사는 가정의 모습을 봐도 그게 이해가 되고, 거기에 맞게 또 교육을 할 수 있고, 이렇게 되는 거지. 그리고 초등학교 교사는 아무래도 퇴근 시간 좀 이르잖아. 그리고 방학도 있고, 그러니까 자기 개발할 수 있는 시간이 굉장히 많은 직업이지. 그래서 너가 정말 파고들 수 있는, 계속 거기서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 취미 생활을 하나 가지면 네 인생 전체를 살아가는데 도움이 많이 될 거야. 너만의 그런 취미나 특기 같은 게 하나 생기면 진짜 그게 너의 장기가 돼서 너만의 특색 있는 학급 운영을 할 수도 있고, 내가 아는 선생님은 캘리그래피를 나중에 배우셨는데 그걸 되게 잘하게 돼서 아이들에게 캘리그래피 직접 가르쳐주고 그게 자연스럽게 아이들 글씨 지도도 됐다고 하시더라고. 그리고 아이들이 캘리그래피에 취미가 생기니까 어, 저절로 글쓰기도 점점 많이 하고 싶어 하고 이렇게 교육적인 측면에서도 되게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 또 네가 그 취미를 계속 길러나가서 그게 좀 전문적인 수준에 달하면 뭐 교사 연수 같은 것도 할 수 있고, 꼭 교과 교육이랑 관련 없어도 되는 게 교사 연수 중에서 문화 교양 연수도 되게 많단 말이야. 그래서 뭐 요리가 됐든 음, 여행이 되었든 사진이 되었든 다양하게 뻗어나갈 수 있는 분야가 많아. 그리고 퇴직하고 나서 그게 네 제이의 직업이 될 수도 있는 거지.
그러니까 대학생활 하면서 정말 네가 빠져들 수 있는 취미생활 하나 찾아봐. 음, 어떻게 배울 수 있냐고.